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볼 종목은요, 26년 2월 10일 바로 오늘 코스닥 시장의 주인공이었던 우리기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상한가라는 강력한 결과 뒤에 숨겨진 이제 JP모건의 수상한 매집 현황과 현재 이 AI 슈퍼사이클, 이 거대한 흐름이 엮인 정보, 오늘 꼭 들으시고 가져가셔야 하는 긴급 분석한 핵심 내용만 집어서 얘기를 드리도록 할게요. JP모간이 이 상한가에서 풀 매수를 했어요. 가격이 얼마든 쳐다보지도 않고 그냥 다 샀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 진짜 이 산 이유 모르시면 당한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 오늘 우리기술 상한가 보면서 아, 이제 수익권이다 하고 웃고 계시나요? 아니면 지금이라도 올라타야 하는지, 아니면 지금 나와야 하는지, 이런 식으로 손가락만 만지고 계신 거예요. 자, 오늘 제가 딱 잘라 말씀드릴게요. 오늘 이 상한가 단순한 불꽃놀이 아닙니다. 지금 데이터 센터 전력난 때문에 난리 났다는 기사 많이들 보셨을 겁니다. 자, AI 슈퍼사이클, 이게 원전주인 우리 기술이랑 도대체 무슨 상관이냐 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하지만 이 본질을 모르면요, 여러분 평생 주식시장에 들러리만 서게 된다는 거예요. 오늘 제가 이 분석을 통해서 왜 지금 현재 JP모간이 이 상한가에 갔는데도 물량을 계속해서 쓸어 담았는지, 그리고 내일 아침 9시 장 열릴 때 여러분들이 매도 버튼을 누를지 아니면 풀매수를 때릴지 이 결정적인 근거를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요, 끝까지 보셔야 여러분 계좌 앞자리 바꿀 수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영상 끝까지 집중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도대체 왜 우리 기술이냐 라는 걸 세 가지 정도로만 추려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요, 이 AI가 먹어치우는 전력이에요. 지금 이 챗GPT 얘를 넘어서는 차세대 AI들이 다양하게 나오고 있어요. 그렇게 되면서 이 데이터 센터, 이게 전 세계 전력을 빨아들입니다. 블랙홀처럼. 그래서 이 태양광이랑 풍력 이런 애들로는 감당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24시간 동안 안정적으로 전기를 뽑아낼 수 있는 유일한 대안, 대책, 얘가 바로요, 원자력이라는 거예요. 그 중에서도 SMR, 소형 모듈 원전이 핵심이라는 거예요. 자, 두 번째로는 우리 기술의 독보적인 MMIS 기술이라는 건데, 이거는요, 원전의 두뇌입니다. 우리 기술은 이거를 국산화해서 이제 국내 주요 원전에 독점 공급을 하고 있죠. 이 AI 시대의 심장이 원전이라면 그 심장을 통제하는 뇌는 바로 우리 기술이 가진 기술이라는 겁니다. 자, 셋째로는 우리 기술의 재료성, 추가적으로 예상 실적입니다. 지금 미국에서는요, 전력이 부족하니까 원전 새로 짓는다는 이야기 계속 나오고 이제 실행 절차도 들어간다고 했어요. 일단은 이 세 가지만 간단하게만 기억을 해주세요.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나올 겁니다. 자, 제일 중요한 수급 얘기 해볼 거예요. 수급 얘기. 자, 지금 이 화면, 이 자료 한번 보실게요. 자, JP모간 서울 얘네가 순매수 1위로요. 오늘 하루로만 389만 주, 390만 주 가까이 되는 물량을 확보를 했어요. 더 소름 돋는 건 뭐냐면요. 오늘 1시 이후에 상한가 근처인 12,000원대 이 위에서 수만 주씩 미친 듯이 긁어 모았다는 거예요. 이 순간 거래량들을 한번 보세요. 이 순간 거래량. 자, 여길 보시게 되면은 얘네가 미쳤다고 이 상한가에서 계속 긁어 모읍니까? 외국계 거대 자본이 왜 고점에서 이런 공격적인 매수를 하냐는 거예요. 이건 저희가 모르는 메가톤급 이 대형 공급 계약이라든지 아니면 해외 원전 수주 소식이 이미 얘네 귀에는 들어갔다는 증거예요. 자, 여러분, JP모간은 바보가 아닙니다. 하루 동안 390만 주 가까이 담았다는 건요. 얘네들 목표가가 지금 이 12,000원, 이 12,350원 오늘 상한가 가격, 이 가격이 아니라는 거예요. 훨씬 위라는 소리입니다. 하지만 저희 같은 이 개인 투자자, 개미들은요, 여기서 겁을 먹고 다 던집니다. 왜? 많이 올랐으니까. 정확한 타점을 모르면 내일 아침에 이제 세력들 차익 실현할 때 물량 다 받아주고 설거지 당하는 거예요. 우리기술 당장 더 오를 수 있습니다. 근데 재료 떨어지면요, 하락은 당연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재료 떨어지기 전에 나가는 게 맞잖아요. JP모간의 평균 단가와 얘네가 노리고 있는 진짜 목표 가격, 그래서 지금 1차 목표가, 얘네가 노리는 1차 목표가, 이거 제가 정리한 리포트 바로 보내드릴 겁니다. 옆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 주시면 바로 보내드릴 거예요. 그냥 간단하게 우리 기술이라고만 보내시면 됩니다. 자, 바로 이제 일봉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자, 현재 이 차트 보시게 되면요, 여기 보시면 지난 수개월 동안 지루했죠. 이 지루한 횡보 구간을 거래량 하나로 완전히 돌파를 한 거예요. 3,000원, 4,000원대에서 매집했던 이 세력들이 이제 본격적으로 시세를 분출을 하고 있어요. 특히 오늘 이 12,350원 상한가는요, 단순한 고점이 아닙니다. 역사적 신고가를 향한 출발점이라는 거예요. 자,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 방금 제가 말한 거에서 제일 중요한 포인트. 여기서 포인트는 출발점입니다. 출발점. 이쪽이 끝이 아니라는 거예요. 기억하세요. 출발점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이 자리에서 무지성으로 올라타기에는 무서울 거예요. 수급표 다시 보실게요. 지금 이 키움증권 같은 데서 이 개인 창구에서는요, 매도 물량이 나오고 있어요. 하지만 지금 이 신한투자, 한국투자, 얘네가 가지고 있는 물량, 가지고 오늘 확보했던 물량들 만만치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세력들끼리도요, 기싸움 중이라는 거예요.
여기서 수익을 최대화하려면 제일 중요한 거, 지금 영상 시청하시는 분도 알겠지만 매도 포인트가 제일 중요합니다. 앞으로 우리기술 더 오를 건데 오르는 건 오르는 거고 도대체 언제 파는지 언제 나오는지가 제일 중요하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특정 세력이 이탈하기 시작하면 주가는 더 떨어질 테니 얘네가 이탈하기 전에, 이 세력들이 나가기 전에요, 뒤도 돌아보지 말고 수익 챙겨야 돼요. 제가 오늘 분석한 결과 우리 기술의 적정 가치는 26년 하반기 실적 가시화 시점에서요, 지금보다 몇 배는 더 높게 책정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주식은 선반영이에요. 근데 이 선반영의 끝이 어디냐라는 건데 그게 제일 중요하다는 거죠. 그리고 세력들이요, 이 개인 투자자들, 개미들을 털어내기 위해서는요, 반드시 한번 공포의 눌림목 무조건 나옵니다. 무조건이요. 근데 그 구간이 어디인지, 이 눌림목, 이 구간이 어디인지 제가 구체적인 가격 시나리오 다 짜놨습니다. 이거 모르고 그냥 들고 있다가는요, 지금 수익이신 분들 이 수익금 다 반납하고 본전 오면 그냥 빈털터리로 나가는 거예요. 자, 여러분, 주식시장에서는 정보가 돈입니다. JP모간이 오늘 상한가에서 390만 주 담은 건요, 오늘만 먹고 나오겠다는 게 아니에요. 오늘 하루 먹고 나오겠다는 게 아니라 더 목표가 더 올린다는 겁니다. 하지만 얘네들이 개미털기 이제 시전하면서 아주 교모하게 이제 여러 번 물량 뺏으려고 들 거예요. 개인들 거. 내일 아침부터 이제 시작될 세력들의 흔들기, 여기서 살아남을 준비 되신 분만 바로 옆에 보이는 문자로, 바로 옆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 주세요. 제가 입수한 비공개 SMR 공급 추진 현황, 이 현황이랑요, 기관 전용 대응 리포트 준비했습니다. 유튜브에서 공개하면 다른 유튜브에서 제 영상 보고 정보 빼갈 거기 때문에 오직 문자로만 전달 드릴 겁니다. 특히 이 가격 오면 무조건 비중 늘리셔야 하고, 이 거래원 여기에서 얘네 어떤 한 특정 거래원에서 매도 물량 100만 주 이상 나오게 되면 그때는 무조건 도망치셔야 됩니다. 지금 바로 문자 주시면요, 제가 아는 정보, 그 기관 대응 리포트 입수한 정보들 다 보내드릴 거예요. 남들 다 아는 기사 보시고 뒤늦게 따라 들어가거나요, 매도 타이밍 잘못 잡아가지고 먹을 것도 못 먹는 그런 손해보는 상황 생기지 말라는 거예요. 요즘 흔히 보이는 유튜버들 말장난에 놀아나지 마시고요, 진짜 정보를 받아가세요. 오늘 이 정보요, 50분한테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아침에 계좌가 이제 빨간색일지 아니면 파란색으로 멍들지 지금 여러분이 결정하셔야 돼요. 지금 바로 문자 주시면 되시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